네, 오늘 도지코인 가져왔습니다. 현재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이백이십 원 지나가고 있고, 저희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백십 원 지지라인 아직까지도 굳건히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뭐 일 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사월달 장대음봉의 두 번째 고가인 이백오십구 원 항상 잡아드리고, 어차피 모든 차트들 뭐 똑같겠지만 되돌림 반등이 계속 나오고 있는 차트입니다. 사월달에 저희 힘든 만큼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. 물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보다는 예, 많이 오릅니다. 얘네는 이미 올라갔어요. 다 올라갔습니다. 일억 복구하겠죠, 지금 보면은. 네, 그래서 저희가 이십이 년도 불장 이후로 처음 상단 매물대까지 올라온 거기에 이번 게 네, 흐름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, 저희가 이쪽 보시면은 이동평균선이 지금 뭐, 매, 이제 교차하면서 매수 타이밍 한번 나왔고, 캔들도 계속 이십일 이동평균선 위로 지켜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서 물려주신, 물림, 물리신 분들, 이쪽에서 물리신 분들, 뭐 아니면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이백오십구 원 일 차 목표가 잡고 가시면 충분히 괜찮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, 뭐 종목마다 물려 계신 분들 일 대일로 실시간 대응법 원하시면 네, 제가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일 대일로 대응해드리겠습니다. 많은 연락 참여 부탁, 부탁드릴게요. 네, 구독자 여러분께서 암호화폐에 투자하신다는 건 어찌됐든 간에 수익에 항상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. 우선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주변 알트코인들도 덩달아 상승하는 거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대부분 아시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뭐 사 년 만에 돌아온 반감기, 그리고 최근 미국에서도 그렇고 홍콩에서도 그렇고 이티에프 승인도 나는 등의 호재가 많이 겹쳤었죠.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 어떻게 되었습니까? 아직까지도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. 예. 각종 전문가분들 이제 일억 오천만 원 선, 이억 선 돌파한다고 예측은 했지만 금리 인하 이번에 밀렸죠. 그리고 중동에서 전쟁 났죠. 악재들도 겹치면서 횡보하는 장 아직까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제가 앞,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암호화폐 하는 이유가 곧 긍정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인데, 지금 상황에서 매일같이 비트코인 오르기만 기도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. 상승할 때 하락할 때 모두 똑똑하게 수익 내실 수 있어야 해요. 물론 혼자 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기본적으로 주식 같은 경우는 한 회사의 자본이 담겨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회사의 어느 정도 상황을 보죠. 코인으로 따지면 시장 상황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암호화폐는 무엇보다도 캔들 보셔야 됩니다. 차트 보셔야 돼요. 카-, 차트. 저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으로 돈도 많이 만져봤고 트레이더분들 차트 교육도 많이 나갑니다. 그런 저도 하루에 차트 공부 아직까지도 세네 시간씩 다섯 시간씩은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 패밀리분들 수익률 이런 식으로 챙겨줄 수 있는 거고요. 패밀리분들 중에 칠십 대 어르신분들도 매일같이 연락하면서 지내니까 이제는 차트 웬만한 트레이더만큼 보십니다. 뭐 이분께서 물론 제가 드리는 신호도 잘 따라오시지만 혼자 매매하실 때 가장 잘하시는 부분이 저희 모토 중에 하나입니다. Slow and steady, 천천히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.
혼자 매매하실 때도 한탕 한탕 가져가시려는 게 아니라 천천히 꾸준하게 거래하시는 매매 습관이 생기셔서 수익률도 굉장히 잘 나오시고 있어요. 여러분 지금 남들 암호화폐 다 시작해서 돈 벌고 있어서 나도 해봐야지 뭐 뒤늦게 업비트 설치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거, 급등코인 소식 드리는 거 전부 무료니까 지금 비트코인 핫할 때 같이 돈 좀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영상 만드는 거고요. 저희 카톡방 입장한다고 해서 저한테 시드 컨설팅 받아간다고 해서 돈 드는 거 일도 없습니다. 이십일 년도 불장 때 여러분 돈 못 벌어가셔서 많이 아쉬우셨잖아요. 올해 다시 옵니다. 지금부터 어느 정도 공부하시면서 천천히 수익 내시는 습관을 들이셔야지 불장 때 큰 수익 가능하십니다. 암호화폐 언제까지 미루실 겁니까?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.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밑에 나와 있는 숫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나 카톡으로 매일 아침마다 급등코인 소식, 비트코인 진입 시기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